할렐루야. 우리 한 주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들 지내셨죠? 오늘 레위기 14장 우리 33절에서 우리 57절의 말씀을 살펴볼 터인데, 오늘 본문은 사람의 몸에 나병이 걸린 것도 아니고 사람이 만지는 물건이나 옷에 나병이 걸린 것도 아니고 그 집에 말하자면 곰팡이가 생겼을 때 그것을 어떻게 정결하게 할지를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여러분, 고대 시대에 작은 하나의 어떤 바이러스나 질병으로 인해 사람에게 치명타를 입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더 나아가 이 질병이 전염병 같은 경우는 한 사람만 죽는 게 아니라 함께하는 사람 모두에게 위협을 끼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레위기 11장 계속 우리 정결법 규례를 살펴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부정한 것과 정한 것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알게 하고 그리고 부정한 것들을 멀리하게 하는 그 이유는 그들을 하나님의 율법과 규율에서 그들을 올가매고 힘들게 하려는 하나님의 마음이 아니에요. 오히려 이 정결 규례를 통해 누구를 지키려고 하는 거예요? 그 백성을 지키고 그 백성을 어떤 질병으로부터 지키고 보호하려는 하나님의 마음이 깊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제사장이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의 어떤 집에 들어갔을 때 그 집에 곰팡이가 쓸었을 때 제사장이 가서 7일 동안 그 상태를 살펴보고 부정한 것들을 제거하게 하십니다. 그러면서 그들을 지켜요. 사랑하는 햇살 가득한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또 우리에게 적용해 봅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정한 것과 또 정한 것들을 구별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를 힘들게 하려는 게 아니에요. 뺑뺑이 돌리고 우리를 금욕주의 삶을 살아가는 게 아니라 우리의 영이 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승리하는 삶을 맛보기 위해 부정한 것들을 멀리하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햇살 가득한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저는 믿습니다. 우리의 삶에 부정한 것들이 제거되는 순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하여 우리의 인생은 그 어떤 보다 값진 인생, 기쁜 인생, 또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한 우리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계속해서 오늘 본문 43절, 우리 53절 말씀을 보면 집에 다시 한번 곰팡이가 쓸었는데 제사장의 말대로 그것들을 다 부정한 것들을 제거하고 살다가 또다시 재발하게 되면 그것을 어떻게 할지를 말씀해 주는데요.
대단한 것 같아요. 아예 그 부정한 그 집을 재발했을 때는 집을 다시 허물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안에 있었던 모든 것들을 부정한 것을 버리는 곳에 다 처벌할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이 죄라는 녀석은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내가 오늘 영적으로 내가 딱 바로 서서 내가 오늘 이 중독되어 있는 걸 내가 한번 조절하겠다? 예, 한두 번은 가능하죠. 근데 여러분 아시잖아요. 이 죄라는 녀석, 우리가 영적으로 딱 다운되어 있으면 그 죄가 우리의 삶을 주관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아예 그것들을 완전히 송두리째 제거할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옛 옷을 완전히 벗어내고 우리가 새롭게 새로운 그리스도의 입을 옷을 입지 않으면 우리는 여전히 죄의 노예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오늘 금요일 저녁에 이제 금요 기도회, 또 토요일 주일을 맞이하게 되는데 우리 주일을 사모합시다. 그리고 한 주간 지었던 우리 죄악된 모든 더러운 옷들을 벗어내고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의 옷들을 기대하며 나아가는 우리 오늘 금요일 그리고 내일 토요일 우리 주일 되어지기를 우리 옥토교회 성도의 이름으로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